예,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SK 오션플랜스야.
SK
오션플랜스.
오션플랜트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이 산지가 오래됐는데 2만 원에 20% 샀는데 언제 팔아야 될지 그것 때문에 그래 문의했습니다.
뭐 산지 오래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몇 개월밖에 안 된 것 같은데요.
몇 년 됐습니다.
몇 년 됐는데 그럼 이제 팔 때 됐네요.
예, 그래서 이제 또 올라가려면 3만 원에 못 팔아갖고요. 2만,
주식을 할 때 있잖아요.
예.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최고점에 팔려고 하면 못 팔아요.
예.
그러니까 최고가에 팔아야지 내가 제일 비싸게 팔아야지 이러면 못 팔아요. 왜냐하면 시청자님 주식 잘해요, 못해요?
네.
잘하세요, 못하세요?
<laughs> 잘 못하지요.
자, 그러면 잘하는 사람이 최고가에 파는 게 유리할까요? 못하는 사람이 최고가에 파는 게 유리할까요?
잘하는 사람 팔지요.
누가 더 잘 팔까요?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 잘 팔겠죠. 그럼 내가 못하는 만큼 좀 싸게 팔아도 할 수 없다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들은요, 잘 못하면서도 제일 비싸게 팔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잘하는 사람처럼 약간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에서 자기가 무조건 최고 비싸게 팔아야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기가 힘들고요. 최고가라고 하는 것은 잘 보세요. 오늘 지금 31,500원까지 올라갔다 빠졌죠.
네.
그죠?
아, 오늘요. 오늘 못 봐서 그렇습니다.
아이고, 더 최악이네. 어쨌든 31,500원까지 올라갔다 빠졌어요, 오늘. 그럼 31,500원까지 올라간 게 최고가일까 물어본다면 오늘은 알 수가 없어요. 내일 또 올라가면 저기가 최고가가 아니잖아요. 그죠?
네.
내일 만약에 4만 원 되면 오늘 여기가 최고가가 아니잖아요. 근데 내일 가면 4만 원 됐을 때 내일이 4만 원이 최고가입니까? 물어보면 모르죠. 왜냐하면 다음 날 또 올라가면 거기가 최고가가 아니잖아요. 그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면 우리는 최고가에 팔 수가 없어요. 언제 알 수 있냐면 내려가야 알아요. 지나고 나니까 저기가 최고가였네 하는데 그건 이미 시간도 지나가 버리고 기회도 날아가 버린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최고가에 파는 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언제 팔아야 우리가 잘 판 거냐라고 하면요. 수익 났을 때 팔면 잘 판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이 팔면 한 40% 수익 나거든요. 40% 수익이면 어디 가서 절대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팔면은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수익 났으니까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이제 더는 안 올라갈까요? 뭐, 누가 많이 올라간다 이랬다가.
대화가 아예 안 되는 것 같아요, 시청자님. 만약에 더 갈 것 같다 생각한다면은 들고 가셔도 되는데 수익이 났을 때 팔지 않으면은 이게 더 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만약에 제가 더 간다고 했는데 내일부터 떨어지면 시청자님 못 팔아요.
네. 예. 아, 예.
제가 맞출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죠. 지금 힘도 좋고 하니까 또 뭐 지금 신재생에너지도 이야기도 많이 나왔고 하다 보니까 더 올라갈 수는 있죠. 신고가 뚫고 올라갈 수는 있는데 그렇게 제가 예상을 했는데 시청자님께서 만약에 제 말 듣고 오늘 하나도 안 팔고 내일 만약에 떨어져서 제가 만약에 틀린다면 시청자님은 제 말 때문에 수익 하나도 못 챙겨요. 그게 낫겠습니까? 지금 약간 들고 있는 거 절반 정도 팔아가지고 수익을 내고 확실하게 딱 수익을 챙겨놓고 내 거 만들어 놓고 나머지로 약간 더 욕심을 내보는 게 낫겠습니까? 어떤 게 더 나을까요? 현명하신 어르신. 어떤 게 좀 더 나을까요?
예.
내 삶에.
절반을 팔아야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그게 맞는 거라고요. 그게 뭐 주식을 잘하고 못하고도 아니고 주식을 뭐 기법이라든지 차트에 선긋고 이런 것도 아니고 얘가 더 가고 안 가고 전망이 어떻고 얘가 신재생 에너지고 얘가 실적이 어떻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저는 우리 시청자님이 돈 벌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매도 버튼 눌러야 돈을 벌어요. 그거 안 누르면 돈을 못 벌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니까 매도를 누르는 습관을 가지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전문가 아무도 없습니다. 지잘난 맛에 내가 보기에는요, 이게 신재생 에너지거든요. 앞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러고 전화 끊어버려요. 그래서 만약에 내려가면요, 다시 어차피 전화 안 올 거니까 내 알 빤이지 뭐 이러고 산단 말이에요. 전문가들이 대부분. 나빠요. 근데 시청자님은 오히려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지금 팔면 될 거를 괜히 더 간다는 말 듣고 안 팔게 되면요. 전 그거 되게 싫어합니다. 그래서 지금 절반 파세요. 제가 무조건 맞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절반 정도 파세요.
예.
하지만 지금 상황이라면 조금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절반만 팔아보는 거예요. 나머지 절반을 조금 더 갔을 때 아까 말한 것처럼 조금 더 수익을 더 낼 수 있어요. 그러면 한 3만 한 2, 3천 원 또는 4천 원, 5천 원 이렇게 올라가면은 수익을 더 내서 나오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빠져내려가게 된다면은 익절이라는 걸 해야 돼요. 27,000원 익절까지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27,000원 빠지면은 27,000원에 판다 하더라도 잘 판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27,000원만 되더라도 그냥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팔았는데 더 올라가면 어떡합니까 하면 그냥 내 거 아닌 거예요, 그거는.
아, 예.
이해가 되셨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그렇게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더 올라가고 막 전망 이런 거 막 너무 궁금해하지 마시고 지금 팔면 수익이다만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